사랑하는 유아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어요? 어, 우리가 계속해서 영상 예배다 보니까 얼굴을 볼 수 없어서 이렇게 또 어, 영상으로 우리 친구들을 만나게 되었어요. 계속해서 이월 달에는 우리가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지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그랬고요. 또 말씀을 듣지는 못했지만 예수님은 생명이시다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구원하신 예수님. 이번 주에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시는 분이에요. 친구 되어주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을 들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 말씀 쫑긋 귀 세우고 잘 듣길 바래요. 자, 우리 다음 말씀 속 하겠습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사도신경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우리 친구들 함께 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여기 영상 찬양 나오죠? 율동 집에서 함께 보면서 따라해요.
키 작은 삭개오 예수님 만나 큰 입 벌리고 외쳤답니다. 키 작은 삭개오 예수님 만나 큰 입 벌리고 외쳤답니다. 작은 사람 와라, 슬픈 사람 와라, 아픈 사람 와라, 모두 다 와보라. 사랑의 예수님 나의 이름 부르며 기쁨을 주셨네, 구원하셨네. 기쁨을 주셨네, 구원하셨네. 키 작은 삭개오 예수님 만나 큰 입 벌리고 외쳤답니다. 키 작은 삭개오 예수님 만나 큰 입 벌리고 외쳤답니다. 작은 사람 와라, 슬픈 사람 와라, 아픈 사람 와라, 모두 다 와보라. 사랑의 예수님 나의 이름 부르며 기쁨을 주셨네, 구원하셨네. 기쁨을 주셨네, 구원하셨네.
자, 우리 쉿쉿 기도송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쉿, 쉿, 조용히 쉿, 쉿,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로 인해 저희들 영상으로 예배를 주님께 드립니다. 어서 빨리 저희들 만나 예배당에 모여 예배할 수 있기를 두 손 모아 기도합니다. 비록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더욱더 주님 말씀에 귀 기울이게 하시고 온 마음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각 가정의 평안과 친구들의 건강 지켜주시고 하루빨리 코로나가 종식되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저희의 기도를 꼭 들어주세요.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이 시간은 하나님 말씀 듣는 시간이에요. 두 귀를 쫑긋하고 하나님 말씀 듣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주제 말씀 우리 큰 소리로 한번 따라 읽어보고 말씀 들어갈게요. 예, 모든 일에 예수님만 선택하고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어 예수님의 제자로 자라요. 우리 친구들 모두 다 이렇게 자라길 바랍니다. 계속해서 우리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말씀을 듣고 있어요. 저번 주에 우리는 구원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는데 우리 친구들 잘 기억하고 있나요?
오늘은 어, 저번 주에 말씀 들었던 것들을 자세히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제목 큰 소리를 한번 따라서 읽어볼게요. 친구가 되어주신 예수님. 다시 한번 따라서 읽어볼까요? 친구가 되어주신 예수님. 큰 소리로 한번 따라서 읽어볼게요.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말씀. 아멘. 지난주에 우리는 예수님께서 어디로 가고 계셨죠? 맞아요. 여리고로 예수님은 가셨어요. 그곳에서 누가 있었죠? 예수님을 만나기 누구? 예수님을 만난 누구요? 맞아요. 삭개오. 삭개오가 있었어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삭개오는 세리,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세금을 걷어서 로마 나라에 바치는 세리예요. 그것도 세리장, 제일 대장이에요. 또 돈이 많은 부자다라고 삭개오를 소개하고 있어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렇게 돈이 많고 부자인 삭개오에게 친구가 있었을까요? 아니, 없었어요. 삭개오는 욕심쟁이야. 삭개오는 우리의 것을 빼앗아 어, 로마 나라에 바치는 사람이지. 난 삭개오가 싫어. 나도. 이렇게 삭개오를 모두 다 싫어했어요. 나도 싫어요. 그러던 날 삭개오가 살고 있는 여리고에 기쁜 소식이 들렸어요. 삭개오는 예수님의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왔어요. 그러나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몰려 삭개오는 예수님을 볼 수가 없었어요. 어떡하지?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볼 수 있지? 삭개오는 생각했어요. 아, 그렇게 하자. 그리고는 돌 감람나무 위에 올라갔어요.
지나가던 사람들은 어? 저기 삭개오 좀 봐봐. 어? 부끄럽지도 않나 봐. 맞아 맞아. 삭개오는 아무도 곁에 없잖아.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 삭개오 앞에 오셨어요. 그리고는 삭개오야, 내려오너라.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불렀어요. 네, 예수님! 그리고는 예수님과 삭개오는 어디로 갔을까요? 삭개오의 집에 예수님께서 가셨어요. 주위에 많은 사람들은 수군거렸어요. 아니, 예수님께서 어떻게 삭개오와 함께 먹지? 사, 글쎄, 삭개오는 친구도 없잖아. 그리고 우리에게 돈을 걷어서 로마 나라에 주잖아. 그런데 왜 예수님은 삭개오와 친구가 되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예수님께서 삭개오와 함께 있는 것을 본 사람들은 예수님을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삭개오는 예수님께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예수님, 감사해요. 저의 친구가 되어주셔서. 예수님 있잖아요. 제가 제게 가지고 있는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다른 사람의 것을 더 빼앗았다면 네 배로 갚겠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는 이렇게 예수님께 말했어요. 예수님은 삭개오에게 삭개오야, 오늘 너희 집이 구원을 받았단다. 너도 하나님의 자녀란다. 삭개오와 예수님은 모두 다 기뻐했어요. 예수님은 누구의 친구가 되어주셨다고요? 맞아요. 예수님은 삭개오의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아무도 삭개오와 친구가 되어주지 않았고 또 친구하려 하지 않았지만 예수님은 그런 삭개오를 찾아가셨고 삭개오에게 너도 하나님의 자녀요. 너도 구원받았다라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여 주셨어요. 예수님은 또한 삭개오의 친구만 될까요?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과도 친구가 되어주셔요. 우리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예배드리고 인증샷 보내준 친구들 너무너무 감사해요. 예수님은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말씀을 마무리할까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첫 번째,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시기 위해 오셨어요. 두 번째는 예수님을 떠난 사람들을 구원하시려고, 더 자세하게 말한다면 예수님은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자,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더 기억하는 사순절 두 번째 주 되었으면 좋겠어요. 알겠어요? 자, 그럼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여리고의 삭개오를 찾아가셨습니다. 친구가 없고 외로운 삭개오에게 예수님은 친구가 되어주셨고 또한 삭개오에게 오늘 너희 가정이 구원을 받았다. 너도 하나님의 자녀란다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에게 동일하게 친구가 되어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너무 감사해요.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간 헌금송 하면서 집에서 우리 헌금 드리겠습니다. 우리 큰 소리로 따라서 하면서 하나님 앞에 헌금 드려요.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마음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헌금 우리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가운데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이 드리는 이 헌금을 받아주시고 드린 친구의 이름과 또 가족과 가정을 하나님 책임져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주기도문으로 그러면 오늘 예배를 마칠게요. 주기도문송 우리 함께 따라서 해볼게요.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
유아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아, 우리 친구들, 어머, 권사님이 너무 더워서 이거 선글라스를 뺐어야 되는데 그냥 갈게요. 자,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 코로나로 또 힘들었죠? 마스크 잘 쓰고 다니고 있죠? 자, 우리 친구들, 어, 저번 주에 코로나로 우리 친구들 인증샷 보내준 친구들 있죠? 너무 고마워요. 자, 우리 친구들 이번 주에도 이렇게 예배 같이 드린 거 엄마 아빠랑 같이 드리고 인증샷 찰칵해서 담임 선생님들께 전송해 주세요. 자, 두 번째, 우리 친구들 코로나 위해서 기도해 줘야 돼요. 우리 친구들 이제 너무 긴 시간이 코로나니까 기도 안 하죠? 권사님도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이번 주부터 꼭 코로나 위해서 빨리 코로나가 없어져서 우리 친구들 얼굴 보고 우리 하나님께 나와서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다 같이 기도해요. 그리고 세 번째, 우리 친구들 자, 책 보고 공부하는 거 잊지 않았죠? 우리 친구들 집에서 엄마랑 아빠랑 같이 공부해서 그것도 찰칵 해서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그리고 우리 헌금함에 티비에다 넣지 말고 우리 친구들 예쁜 봉투에 헌금 넣어서 준비해서 우리 교회 올 때 가지고 오세요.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시고 또 우리 가난한 친구들 또 베트남의 친구들에게도 이렇게 우리 친구들 돕는 마음이 있으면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실 거예요. 자, 여기 너무 좋죠? 우리 권사님 동네니까 한번 놀러 오세요. 자, 우리 친구들 안녕!
키 작은 삭개오 예수님 만나 큰 입 벌리고 외쳤답니다. 키 작은 삭개오 예수님 만나 큰 입 벌리고 외쳤답니다. 작은 사람 와라, 슬픈 사람 와라, 아픈 사람 와라, 모두 다 와보라. 사랑의 예수님 나의 이름 부르며 기쁨을 주셨네, 구원하셨네. 기쁨을 주셨네, 구원하셨네. 키 작은 삭개오 예수님 만나 큰 입 벌리고 외쳤답니다. 키 작은 삭개오 예수님 만나 큰 입 벌리고 외쳤답니다. 작은 사람 와라, 슬픈 사람 와라, 아픈 사람 와라, 모두 다 와보라. 사랑의 예수님 나의 이름 부르며 기쁨을 주셨네, 구원하셨네. 기쁨을 주셨네, 구원하셨네.